네, 반갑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오늘도 더운 가운데 네, 공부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어서 517페이지 읽겠습니다. 네, 64 성천교 화상에 대한 아니 65 고산체 장로에 대한 답서. 요거는 뭐 저희들이 관여할 바가 아닌 것 같아 가지고 그냥 쭉 읽어보겠습니다. 요 몇 년 사이에 불법에 517페이지입니다. 요 몇 년 사이에 불법의 일종의 장사꾼 무리들이 있어서 곳곳에서 한 무더기 혹은 한 짐의 상사선을 배우고 있다. 이따금 종사가 경솔하게 눈 감아 주기라도 하면 드디어 메아리같이 헛된 것을 이어받고는 서로 번갈아 인가해주며 뒷사람들을 속인다. 그리하여 바른 종지의 맛이 싱겁고 오로지 곧장 가리켜서 전하는 가풍이 거의 사라질 지경에 처하게 되었으니 자세히 살피지 않을 수 없느니라. 네, 어제 <clears throat> 잠깐 했는데 요 몇 년 사이에 불법의 일종의 장사꾼 무리들이 있어서, 네, <clears throat> 경지를 보면 이제 말세가 되면 이제 이런 분들이 이제 <clears throat> 많아진다고 그러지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을 탓할 게 아니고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들의 우리들의 이 공부를 키워야 합니다. 우리들이 보는 안목이 있어야지 잘못하면 속아 넘어갑니다. 속아 넘어가 가지고 상사선을 배우고 또 너는 깨달았다, 너는 견성했다, 뭐 도장을 꽉 찍어주면 또 그런 줄 알고 그렇게 이제 바른 종지를 잃어버리면 다행이지만, 종지만 잃어버리면 다행이지만 사람들 속여가지고 자기도 모르게 사람들 속여서 또 삿된 곳으로 이끌게 됩니다. 예, 나만 쏘아가지고 지옥에 가면 그나마 다행인데, 그렇지 않고 자기도 모르게 또 삿된 일을 하게 됩니다. 또 다른 사람들이 막 이끌어가지고 삿된 일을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도 역시 같이 지옥으로 막 끌고 가죠. 같이 막. 예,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들의 안목을 키워야 합니다. 안목을 많이 키워야 합니다. 경전을 읽든가 내지는 화두를 열심히 들고 또 내지는 염불, 주력을 열심히 해서 우리들의 안목을 키워야 한다.
네, 518페이지. <clears throat> 그래서 가풍이 거의 사라질 지경에 처한다. 예, 또 이 말세가 되면 이 희론이 많아진다. 불법이 아닌 걸 가지고 불법이다. 이것이 옳다, 저것이 옳다. 내지는 소승이 옳다. 소승이 부처님의 원 가르침이다. 아니다. 대성이 더 넓고 큰 가르침이다. 대성이 옳다. 네, 소승이 옳다. 대성이 옳다. 이것이 옳다. 저것이 옳다. 그러다. 그런 것들이 다 희론이죠. 희론. 다 희론입니다. 그런 것들을 대스님 말씀과 같이 싹 다 쓸어버리고, 싹 쓸어버리고, 싹 쓸어버리고, 예, 무엇이 부처입니까? 동막대기니라. 화두를 다 쓸어버리는, 모든 희론을 다 쓸어버리고, 네가 옳니, 내가 옳니, 날씨가 뜨겁니, 날씨가 차갑니, 왜 하나님은 왜 비를 안 내려주시는가, 왜 부처님은 비를 안 내려주시고 이렇게 고생을 시키는가. 다 희론입니다. 희론. 예, 한법도 금강경에 한법도 얻을 바가 얻을 법이 없다 그러죠. 그래서 대개 절에 보면 백의 관음 무설설이요 남선동자 무문문이라 해가지고 벽화를 많이 그려놓죠. 예. 백의 관음 무설설 남선동자 무문문. 백의 관음은 설할 바가 없고, 그래서 무설이 설이고, 남선동자는 물을 게 없다. 왜? 법의를 할 것이 없기 때문에 물을 게 없다. 그래서 무문이 문이다. 무문이 문이다. 백의 관음은 무설이 설이다. 그렇게 이제 얻을 법이 없다. 한 법이라도 얻을 게 없는데 이것이 옳니 저것이 그러니 해야 할 법이 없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시비에 그게 동참하지 마시고 속지 말아야 됩니다. 시비는 다 속는 겁니다. 속지 말아야 됩니다. 네, 이 정도로 하고 518페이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조 노스님께서 백운산에 머무실 때 영원 스님의 편지에 답하여 말씀하시기를 이번 여름 여러 장원에서 곡식을 거두어 드리지 못하는 것을 걱정하지는 않습니다.
참으로 걱정되는 것은 한 선당에서 공부하는 수백 명의 납자 가운데 한번 하한가를 지내면서 개에게는 불성이 없다는 화두를 뚫고 나간 사람이 하나도 없어서 불법이 장차 사라지지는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라고 하셨으니, 그대는 법을 책임지는 종사가 마음 쓰는 모습을 보아라. 어떻게 재산이 많고 적은가 산문의 크고 작음을 중요하게 여긴 적이 있었겠으며 쌀과 소금을 챙기는 사소한 일을 시급하게 여긴 적이 있었겠느냐. 네, 재산이 많고 적고 먹고 살고 이러한 일은 다 사소한 일이다. 이러한 일은 시급하지가 않다. 그럼 뭐가 시급하냐? 개에게는 불성이 없다는 화두를 뚫어야 된다. 화두를 뚫느냐 못 뚫느냐 이것이 제일 시급하다. 그래서 이제 한 눈을 갖춘 정안을 갖춘 분이 중요하다. 한 분이라도 배출하는 것이 참으로 이것이 중요한 것이지. 오늘 뭘 먹고 내일 뭘 먹고 국이 짜니 밥이 맛있니 맛이 없니 이런 일은 사소한 일이다. 그대는 이미 세상에 나와 선지식이라는 이름을 떠맡았으니 마땅히 한결같이 본분의 일을 가지고 찾아오는 사람을 맞이해야 한다. 본분의 일, 오직 <clears throat> 공부한 납자가 개에게는 불성이 없다는 화두를 들자. 화두를 해야 된다. 이런 본분 일을 해야 된다. 그래서 절의 사무와 재산은 인과의 도리를 잘 아는 지사들에게 맡기면 되는 거고, 사와 국을 나누어 각각 담당하게 하고 때때로 큰 원칙만 일러주어라. 성가를 안정시키면은 많은 것이 필요치 않으니 매일 먹는 음식에 늘 여유를 남겨두면 저절로 애쓸 필요가 없을 것이다. 납자가 방장씨를 찾아오면 확실히 칼질을 하되 함께 부여잡고 진흙탕으로 들어가고 물에 빠지는 짓을 해서는 안 된다. 네. 그죠. 먹고 살고 하는 거는 인과를 잘 아는, 도리를 잘 아는 분에게만 맡기면 된다. 오직 조실스님이나 방장스님은 납자가 오면 칼질을 하는 것 뿐이다. 납자가 오면 칼질하는 것 뿐이다. 그래서 함께 부여잡고 막 오늘 밥이 맛이 있네 없니? 진흙탕으로 들어가고 내지는 물에 빠지는 짓을 해서는 안 된다.
법도 본분사를 드려야지, 사소한 법으로 이렇게 설명하면 안 된다. 사소한 법을. 이 법도 여러 가지가 있죠. 이제 모르는 분을 이제 이끄는 사소한 법이 있고, 또 이제 정말로 이제 본지 풍광을 드러나게 하는 그러한 이제 본분사가 있고. 520페이지 밑에 예컨대 설봉 해공선사가 이전에 운거산 운문암에서 나와 함께 머물렀을 때 나는 그가 자기를 속이지 않는 불법 속의 사람임을 알고서는 한결같이 본분의 쇠망치를 그에게 주었는데, 한결같이 본분 일만 했다. 낮은 법을 쓰지 않았다. 뒷날 다른 곳에서 스스로 분발하여 대법을 밝히고서 이전에 받았던 쇠망치를 일시에 자유롭게 쓸 수 있게 되고서야 비로소 내가 불법에서 인정을 용납하지 않았음을 알았던 것이다. 인정을 용납하지 않았음을 알았던 것이다. 예. 작년에 한 권의 어록을 보내왔는데 제멋대로 엎어지고 자빠지고 임재종지를 잃지 않았다. 예, 제멋대로 엎어지고 자빠졌다는 이야기는 법을 잘 썼다는 이야기입니다. 뒤에 보면 지금은 대중방에 보내어 납자들이 포기하였다. 납자들 다 이게 잘 된 거니까 봐라. 법을 잘 썼다. 그래서 후반을 적어 뒤에 나는 붓을 들어 후반을 적어 일부러 추천하여 본분 납자들이 장래의 법을 말하는 모범을 삼도록 하였다. 일부러 그뿐만 아니고 또 후기를 또 후반을 적어서 추천했다. 이렇게 본다면 앞에 제멋대로 엎어지고 자빠진다 하는 거는 아주 법을 잘 썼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522페이지 만약 내가 처음에 그를 위하여 진흙탕으로 들어가고 물에 빠지면서 노파선을 말하였다면 그가 안목이 열린 뒤에는 틀림없이 나를 욕했을 것이다. 그러므로 옛사람은 말하길 나는 스승의 도와 덕을 중시하는 것이 아니라 다만 스승께서 나에게 말해주지 않았음을 소중하게 여긴다고 하였고, 또 만약 나에게 말씀해 주시더라면 어찌 오늘 같은 날이 있었으리요 라고 하였으니 바로 이러한 도리이니라. 네, 이것도 할 사람 안 할 사람 있겠죠. 응? 노파선을 말해야 할 사람이 있고 그냥 낮은 선을 말해야 할 사람이 있고, 이렇게 이제 바로 본지풍광을 드러내어서 바로 본지풍광에 들어가게 해야 할 분이 있습니다. 한결같이 본분의 쇠망치를 해야 할 분이 있는 거지요.
네, 523페이지. 조주가 말했다. 만약 내가 사람들의 근기에 따라 사람들을 가르친다면 응당 삼성 12본규를 가지고 그들을 가르칠 것이다. 그러나 나는 이곳에서 단지 본부사를 가지고 사람들을 가르칠 뿐이다. 만약 가르치지 못한다면 그것은 원래 배우는 사람의 근성이 느리고 둔하기 때문이지 나의 일과는 상관이 없다. 네, 1670 밑에 주석을 보면 <clears throat> 노승은 여기에서 본분사로서 사람을 접대한다. 만약 노승이 근기를 따라 사람을 접대한다면 마땅히 삼성 12본규를 가지고 그를 접대할 것이다. 만약 깨닫지 못한다면 이것은 누구의 허물인가? 이후에 능력 있는 놈을 만나거든 노승은 그를 저버리지 않는다고 말해주어라. 묻는 사람이 있기만 하면 본부사를 가지고 그를 응접하겠다. 네. 앞에 삼성 523페이지 밑에 주석 보면 1668 주석을 보면 삼성은 세 가지 탈 것을 뜻하는데 탈 것이란 중생을 깨달음으로 이끄는 가르침을 비유한 말이다. 성문성, 연각성, 보살성 세 가지가 그것인데, 부처님은 중생의 근기에 따라 이 세 가지 가르침을 말씀하셨다. 네, 이미 이 조사선이나 이런 화두선은 최상선입니다. 최상선. 그렇기 때문에 낮은 법을 이야기하지 않고 오직 조사선과 화두선은 본부사만 가지고 거론할 뿐이다. 이미 화두를 해야 되겠다 마음 먹는 분은 이미 이 근기가 최상선입니다. 최상근입니다. 최상근. 그렇기 때문에 낮은 법을 이야기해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스승의 도와 덕을 중시하는 것이 아니라 다만 스승께서 나에게 말해주지 않았음을 소중하게 여긴다. 소중하게 여긴다. 말해주지 않았으면 소중하게 여긴다. 근데 말해줬지요. 뭘 말해줍니까? 본분의 쇠망치를 항상 말해줍니다. 본분의 쇠망치. 예를 들어서 개에게도 불성이 있습니까? 없느니라. 본분의 쇠망치. 내지는 오늘 계속 날씨가 더운데 한번 371페이지 한번 펴볼까요? 371페이지입니다.
옛날에 어떤 승려가 한 노숙에게 물었습니다. 세계가 이렇게 뜨거운데 어느 곳으로 피해야 하겠습니까? 그 노숙이 말했습니다. 펄펄 끓는 가마솥과 이글이글 불타는 화로 속으로 피하라. 이에 그 승려가 물었습니다. 그런데 펄펄 끓는 가마솥과 이글이글 불타는 화로 속으로 어떻게 피하겠습니까? 그 노숙이 답했습니다. 온갖 고통이 이룰 수 없다. 네, 요즘 세계가 뜨겁지요. 여러분들은 어느 곳으로 피할 겁니까? <laughs> 이렇게 본분사만, <clears throat> 본분의 쇠망치만 <clears throat> 네, 이야기를 한다. 법을 편다. 이걸 가지고 이제 스승께서 나에게 말해주지 않았다. 나에게 말해주지 않았음을 수정하게 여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말하지 않은 게 아닙니다. 내지는 야시 불인 있고 동막대기니라. 이렇게 뜨거운데 동막대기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보살이 머무는 것은 불가사의하다. 259페이지 보면, 예, 보살이 머무는 것은 불가사의하나 그 가운데 사의함이 끝이 없다. 이 불가사의한 곳에 들어가면 사의함과 사의하지 않음이 모두 적멸한다. 예. 보살이 머무는 것은 불가사의다. 예. 그 밑에는 사족입니다. 그러나 또 적멸한 곳에 머물러서도 안 된다. 만약 적멸한 곳에 머문다면 법계의 테두리에 갇히게 되는 이건 사족입니다. <clears throat> 보살이 머무는 것은 불가사의하다. 네, 이 한글로 족한 겁니다. 밑으로는 다 이거 사족입니다. 사족. 그래서 화두가 불가사의하죠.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인가. 예. 오늘 끝까지 오늘 524페이지까지 다 읽어봤는데, 예.
보살들만 불가사의 한 게 아니고, 경전에 보면 일체사, 일체사, 일체 모든 것이 제법이, 제법 모든 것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 모든 것이 다 불가사입니다. 불가사의. 불가사이다. 사량할 수가 없다. 사량할 수가 없는데 우리들은 이제 사랑이 가능하다. 가능할 뿐만 아니고 사랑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경전에서는 아니다. 불가사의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우리의 견해와 부처님의 견해가 틀립니다. 우리의 견해와 부처님의 견해가. 그래서 부처님은 부처님이 되셨고 우리는 지금도 이렇게 고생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지금 이 대서장을 배운다고 이 뜨거운 데 이렇게 고생하고 있고, 왜 그러느냐? 견해가 틀리다. 부처님이 보는 견해하고 우리가 보는 견해가 틀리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해 보십시오. 일체가 다 불가사이고, 또 중론에 보면, 중론 기경기에 보면 모든 것은, 이 세상 모든 것은 의지하여 생겨난 연기이기에, 의지하여 생겨났다. 의지하여 생겨난 연기이기에 이 세상 모든 것은 다 뭐다? 불멸불생, 부단부상, 불래불거, 불일불일. 예? 불멸불생, 부단부상, 불래불거, 불이불일. 멸하는 것도 아니고, 태어나는 것도 아니고, 끊어지는 것도 아니고, 계속 되는 것도 아니고, 불래불거, 오는 것도 아니고 가는 것도 아니고, 불이불일, 하나도 아니고 그렇다고 다수도 아니다. 예? 이 말은 뭡니까? 다 현상 자체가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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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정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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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걸 그걸 가지고 그래서 희론이랍니다. 희론. 그래서 희론이 정멸한 정등각자의 가르침, 정밀한 가르침. 그래서 부처님께 예배합니다. 모든 것이 다 부처님께서는 희론이라고 이렇게, 부처님의 견해는 모든 게 다 희론이다. 아니다. 우리는 무슨 소리냐? 뜨겁다. 낮에 뜨겁지 않느냐? 뭐 부처님 틀렸다. <laughs> 네, 또 중론 맨 마지막에 보면 27품에 보면 맨 마지막에 보면 <clears throat> 그분은 자비심을 갖추셨기에 모든 견해를 제거하기 위하여 정법을 가르쳐 주신 고따마에게 경배합니다. 고따마 부처님께 경배합니다. 모든 견해를 제거하기 위해서 법을 설하셨다. 모든 희론, 이렇다 저렇다, 나쁘다 좋다, 틀렸다 맞다, 이건 다 희론이죠. 이렇다 저렇다, 그런 것이 아니다. 이 <clears throat> 서장에도 요 중간에 어디 보면 나오지요. 어디 나온지 제가 찾아 보지 못했는데 중간에 보면 그런 구절이 나옵니다. 나에게는 마음이 없는데 또 무슨 법이 필요하리요. 나에게는 마음이 없는데 또 무슨 법이 필요하리요. 법이 필요 없다. 마음, 희론이 없다는 말이죠. 희론이 없다. 희론이 없다. 이런저런 건 다 희론입니다. 소승이 옳다. 소승이 저 부처님의 원음이다. 원음이다. 그래서 이것이 옳다. 안 맞으면 니과에 제가 봤는데 그런 구절이 없습니다. 소승이 옳다 그런 거 없습니다. <laughs> 대승이 옳다 그런 구절도 없습니다. 옳다 그러다 다 시시비비에 떨어지면 나만 손해입니다. 나만 손해. 우리만 손해입니다. 그러니까 시시비비에 떨어지지 마시고 항상 법을 실천하시는데 주력하시길 바랍니다. 법을 실천하는데 주력하면 누가 좋습니까? 당연히 나보다 좋습니다. 하루에 화두를 한 번이라도 더 들고 내지는 아미타불이라도 한 번이라도 더 염송하고 하는 게 본인한테 100만 배 더 이익입니다. 네, 그리고 며칠 남았는데, 며칠 남은 거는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내일은 60페이지, 60페이지 한번, 60페이지, 60페이지, 61페이지 한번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고, 한번 생각해 보시고, 네, <clears throat> 내일 공부를 하겠습니다. 세속에 있으면서 공부하기는 참 쉽지 않지요. 그래도 항상 자기 마음을 자기가 항상 잡고 가야 됩니다. 누가 나를 이뻐해 주겠어요? 누가 제일 나를 잘 압니까? 내가 제일 잘 압니다. 나를 잘 아는 사람은 나밖에 없습니다. 항상 내가 나를 항상 인도를 해야 됩니다. 항상 내가 나한테 자비를 드리워야 됩니다. 항상 다 이렇게 잡고 가셔야 됩니다. 나를 다 이렇게. 그렇게 하루하루 하면 할수록 법이 점점점 발전한다. 점점점 법이 드러나고 점점점 법이 드러난다. 니까에 보면 그런 구절이 나옵니다. 점점점 법이 드러난다. 게으르면 법이 점점점 숨어버린다. <laughs> 그러나 매일매일 법을 실천하면, 법을 실천하니까 당연히 법이 드러나죠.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관계없습니다. 매일매일 계속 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매일매일 5분이든지 10분이든지 1시간이든지 10시간이든지 매일매일 이렇게 다 이렇게. 그렇게 습관을 들이면 세세생생 공부를 하게 돼 있습니다. 깨닫지 못하더라도 다음 생에 또 법을 만나게 돼 있고 또 법을 공부하게 돼 있고, 그러니까 항상 자기가 자신을 항상 연민을 가진, 본인한테 연민을 가지셔야 돼요. 본인한테 항상 연민을 가지고 항상 자비심을 가지고 그래 다 이끌어 가셔야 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 내일부터는 한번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혹시 몇 페이지 궁금한 부분이 있다. 그러면 몇 페이지 궁금하다. 이건 잘 모르겠다. 한번 그런 게 있으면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네.